시야 확보, 저격 대상 확인.
즉궁 발생 대기하라.
많은 선배님들 또 후배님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번에 또 모델로서
저명한 위장신분 공작원이니 해외 파견을 명분으로 월북하는 거네. 서성윤 동지, 고향 돌아가서 건강히 지내시라요.
즉궁 합승 쏘라.
충성?
방금 총소리 아니네?
기분이 많이 좋습니다. 빨리 가고 싶은데 뭐 아무쪼록.
성윤 동지,
저격이 한 명 더 있단 말이네.
3시 방향 건물 옥상.
이 근처에 쏜 거야. 말이 아니 된다. 여기서 김포공항까지 키로수가 얼만디.
거리 400m 보이나?
전만 또 누구가?
PBC가 현장에서 단독 보도합니다. 조금 전 김포공항 내 출국장에서 총격이 발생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배우 서성윤이 사망했습니다. 경찰
저기에 있구만.
자는 우리 못 본 것 같다.
목표 12시 방향 옥상 확인. 속해저기 하라.
PBC가 현장에서 실시간 라이브로 보도합니다.
저건 또 뭐야?
노출됐다! 저놈 우리 공격한다. 엎드리라!
동무는 님민욱이 주시하라.
잡았다. 김광재. 조준경 없이? 저 녀석은 대체 뭐이가?
국동무, 급히 부탁 하나 맙시다. 동문회시 근처에 있는 쭈꾸미 집으로 당장 가주시오. 거기 이중간첩 있습니다. 내려 갈 때까지 도망치지 못하게 발만 묶어주시오. 설명할 시간이 없어. 부상당해서 제압하기 싫을 거야. 내려 금방 갑니다. 2단계 개시하라.
죽일 거면 날래 죽이라. 이 정보화 시대를 대비해 대규모 해커 부대를 만들어놨어.
그대여.